왜 몇천 미터 벼랑 끝에 매달리는 짓을 애초에 구조되는 게 불가능한 곳에서 왜 그러냐고요? 왜 그딴 짓거리를 하냐고요?
1923년 기자가 조지 말로리한테 똑같은 질문을 했는데 말로리가 에베레스트가 거기 있으니까요 이렇게 대답했어요.
알겠으니까 그만해요.
아니, 진짜 많은 산악인들이 그래요. 그의 대답이 모든 산악인들의 대답이죠.
그래서 그 사람 어떻게 됐는데요?
죽었어요.
에베레스트에서 그래도 좋아하는 일 하다 죽었으니까.
닥쳐 리처드. 좀 일찍 좀 오든가.
아, 미안해요. 지금 좀 거슬리죠, 내 상태, 그죠? 동생 장례식에서 욕하고 미친 듯이 웃고. 근데 뭐 지금 그게 문제야? 산이 거기 있다는 거? 나도 알아요. 산은 항상 거기 있지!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항상 가만히 있는 거기를 왜 가냐고! 난 이해가 안 돼요. 왜 그런 거야?
해봐야 돼요. 해봐야 알아요.
그럼 가르쳐봐요.
몇 년 전이에요. 조를 만난 지 얼마 안 됐어요.
줘!
뭐? 이런 걸 재미로 하다니 이상하지 않아?
줘!
뭐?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데 줄 하나에만 딸랑 의지해 있는 이런 거? 발밑에 간신히 발 앞꿈치 디딜 턱 하나만 있는 이런 거?
그래, 그런 거.
근데 좋다고 알프스 암벽에 달라붙어 있는 이런 거?
그래, 이런 거.
이런 거 너무 좋은데? 너무 무서운데? 너무 좋은데?
그러니까 그게 좋다는 거 이상하다고 생각해 본 적 없냐고.
어, 없어.
진짜?
어. 아, 근데 그런 생각을 해본 적 있어.
어떤 생각?
그 질문이 더 이상하다.
뭐야 그게?
안데스의 달빛.
그리고 그 밑에 보이는 산 진짜 많다.
사이먼,
어?
이 풍경 아무도 못 봤어.
어,
지금 우리 둘만 봤어.
어, 우리만.
아름답네.
이럴 땐 또 클래식이니까. 그치만
그치만 뭐?
야, 담배 좀 말아봐.
다 끊었잖아.
알아. 그래서 좀 말아봐.
왜 뭐 내 담배 맞는 기술이 특출나서 그러냐?
아니.
그럼 왜 네가 해?
아, 손가락.
동상?
가운데 손가락 두 개 다 알파인 스타일의 양날의 검이에요. 텐트 없이 오르면 몸이 가벼워서 빨리 오를 수 있지만 대신 스노우볼 탈 때 시간이 많이 걸리죠.
아, 진짜 아주 거대한 얼음 절벽이 있었죠.
돌아갈 수 있는 길이 안 보여!
지금 뭐 하는 거예요?
불 피려고요?
그럴 때예요? 얼음 암벽을 타고 내려오기 시작했잖아요. 아무것도 없이 사이먼 초 둘만 연결한 로프뿐이라고요.
올라갈 땐 볼 수 있지만 내려올 땐 볼 수가 없으니까 발을 어디에다가 놓는지 알 수가 없죠. 게다가 얼음도 엉망이고
갈 거야. 갈 거야. 가자.
마음도 급했어요. 월든의 사솔은 이런 말을 해요. 우리 자신의 진실을 찾으려면 우리 자신을 자연에 대고 시험해봐야 한다. 홀로 야생을 경험해 보아야만 우린 삶을 발견할 수 있다. 가장 순수한 형태의 삶을, 자연이란 이름의 찬란한 거울. 우린 그 거울에 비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다.
진짜 똑같은 씨발!
많이 다친 거예요? 어떻게 된 거예요?
떨어지면서 더 가파른 경사면에 5m를 미끄러져 바위에 내동댕이 쳐졌어요. 다리 아래쪽이 이렇게 무릎 쪽으로 들린 상태로 바위로 곧장 꽂힌 거죠. 허벅지와 사타구니 부근 골절, 골반 신경은 손상되고 발목은 박살나고 클라이밍은커녕 한 걸음도 걸을 수 없게 된 거예요.
저 어떻게 된 거야?
떨어졌어!
괜찮아?
다리가 부러졌어!
24시간 동안 추위에 떨며 먹지도 마시지도 못했어요.
너무 춥고 힘들어요.
손가락은 동창에 걸렸고 당겨봐도 미끄러져요.
내 몸이 미끄러져요, 씨!
동창 망가져서 괴살리고 있어요.
줘!
어떻게 할까요?
아니, 나 절대 안 놔. 밤 동안 붙들고 있을 거야. 아침 되면 볼 수는 있잖아.
아침 되려면 8시간 남았어요. 그 전에 둘 다 얼어 죽어요.
진짜 씨발 줘! 살아있는지 어떤지 배낭이라도 신호라도 줘!
소리 질러도 안 들려요. 조가 소리쳐도 못 들어요.
조각 걸어서 내려가게. 그래, 그래야겠어. 로프를 더 내려서. 아, 줘! 아, 로프가 미끄러져!
안 돼, 사이먼, 안 돼!
이렇게 1시간 반을 했어요.
내 다리가 무너져요.
어떻게 할까요?
아, 씨발.
아무것도 안 하면 죽어요.
다른 방법이 없잖아!
칼이 있어요. 둘 중 하나는 끝이 나야 돼요.
황홀경에 빠진 사람과 물에 빠진 사람 모두 두 팔을 들고 있다. 프란츠 카프카.
끊어졌어. 끊은 거야. 사이먼이 로프를 끊었어.
내가 조를 죽였어.
사이먼이 날 죽였어.
죽인 거 아니야.
로프를 끊었어.
뭐?
상황 파악도 안 되고 네가 어디 있는지도 알 수 없었어.
아니, 사이먼은 알고 있었어.
알 수 없었어.
알 수 없었어.
로프 끝에 있다는 걸 알았잖아!
소리를 질렀어. 목구멍에서 피맛이 올라올 만큼 지르고 또 질렀어. 근데 폭풍 소리가 더 크고 거셌어. 조가 소리쳐도 난 들을 수 없었을 거야. 아닌가, 내가 무시한 건가? 내가 무시하고 싶어서 들은 건가?
아니야, 아니야.
널 영원히 붙들고 있을 수는 없었어.
한 시간 반 동안 그냥 붙잡고만 있었어. 계속 할 수 있는 게 그것밖에 없었어.
널 내려줄 수도 없었어. 로프가 더 없었어.
로프를 자르면 안 됐어.
칼이 있었어.
그러면 안 됐어.
끊었어.
지켜. 너무 고통스럽겠다.
모든 건 선택이야.
모든 건
선택할 수 없었어. 조, 선택할 수 없었어. 나중에 쉬자.
소용없어.
뭐?
늦었어 너무. 걔네 이미 다 집에 갔을걸? 생각해봐. 사이먼은 어제 베이스 캠프 도착해서 쉬고 짐 쌌을 거야. 내가 죽었다고 생각하니까. 아, 뭐하러 여기 더 있어? 리차드도 빨리 집에 가고 싶어 할 거야. 걔네 이미 다 갔어, 다.
1.5km만 가면 돼.
내가 밤새 기어갔는데 새벽 안개 속에 계속 사이먼을 불러도 대답이 없으면, 움직이는 매 순간 고통스럽게 기었는데 텐트 대신 납작한 풀만 있으면 나 그게 더 절망적일 것 같아.
누나에게. 누나가 이 편지를 읽는다면 아마 나한테 안 좋은 일이 생겼다는 뜻이겠지. 그래서 먼저 말할게. 미안해.
나 죽고 싶은 열망 같은 거 없어. 내가 죽더라도 절대로 일부러 죽으려고 했다거나 그런 거 아니야. 미안해. 누나, 나 산 타는 거 절대 절대 이해 못하는 거 알아. 하지만 산이 내게 기쁨을 준다는 걸, 그 높이만큼, 그 크기만큼 행복을 준다는 걸 누나가 알아줬으면 좋겠어. 아직 열기가 난다고. 아직 숨을 쉰다고.
아니, 나 받아들일 수 없어. 이 멍청아 일어나! 어? 네 삶이 아직 남아있어. 네 인생은 이렇게 끝나지 않아, 조! 조!